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니, 정말 감사하고 오늘 어르신들 생신에 제가 축하해드리기 위해서 포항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네, 그 소중한 한 분이 여기 계시거든요. 제가 <laughs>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, 이제 제가 이제 가수 생활하면서 이제 저도 요런데 이제 주간보호센터나 요양원에 봉사활동을 많이 나갑니다. 나가는데 한 번도 저희 어머니께 제가 공연을 못 해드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이제 생신이라 하셔가지고 제가 특별히 하면서 네, 이렇게 왔습니다. 네. <laughs> 네. 저희 어머님은 지금 제가 누군지 모르고 계세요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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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 한 곡 그래도 저희 어머니 18곡, 네, 개나리 처녀 시작하겠습니다.
저희 엄마입니다. 네, 아주 저희 엄마는요 정말 훌륭하신 분이에요. 네, 저희 이제 육남매를 정말 어려운 그 환경에서 잘 길러내셔가지고 지금 이제 육남매 모두가 다 결혼해가지고 전부 아들, 딸 낳고 이혼 안 하고 다 잘 살고 있어요. 아주 훌륭하신 분이에요. 네.
딸 맞습니까? 딸 맞아요? 예, 앉아. 예, 앉아, 앉아, 앉아. 아이고.
네, 제가 이제 우리 엄마께 이거 꽃바구니를 한 선물 못했어요. 그래서 좀 앉으세요.
자기 딸도 몰라봤네.
딸.
그냥 딸.
있잖아, 종이컵으로 물을 한 컵씩, 하루에 한 컵씩 주면은 오래오래 살아있어.
자, 덕조 어르신이 아들 2명에 딸이 4명이에요.
네.
근데 넷째 딸, 막내딸이
제가 네 번째입니다. 딸로 치면은 세 번째고.
가수예요, 가수.
예, 네.
네. 임영웅 다음으로 인기가 많은 분이에요. 그런데 오늘 서울 갔다가 내려오시면서 여기 오신 거예요. 예. 자, 두 분을 위해서 박수! 예. 자, 네. 자, 노래. <laughs>
네, 이번 노래는요, 이제 아주 옛날 노래, 우리 어르신들이 참 좋아하시더라고, 이 노래를. 근데 이 노래 부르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네. 슈샤인보이 아닙니까? <laughs> 제가 한번, 네, 노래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 아주 옛날 노래.
네, 수고 아시죠? 네, 제가 이제 포항에서 새벽부터 여기까지 왔는데 돈 좀 뽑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, 그죠? 예, 돈 좀 뽑아야 한국 나갑니다. <laughs> 네, 부산에 왔으니까 부산 노래 자갈치 아시네. 자갈치 아시네 한번 해봅니다.
네, 이제 오늘 제가 오늘 소원 풀었습니다. 제가 이제 어머니 연세도 있으시고 그런데 이제 엄마 앞에서 이렇게 재롱 떨 기회가 앞으로 또 있을랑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또 불러주시면은 제가 와서 또 재롱 한번.
다음 달에 또 다음 달에.
예, 제가요 나름 이렇게 인지도가 좀 있어가지고 예, 많이 바쁩니다. <laughs>
하실 말씀 있대요.
네.
아, 제일 멋진 말이다.
네, 네, 우리 엄마 참 예쁘죠?
예. 예, 맞아요.
네.
똑똑하시고. 아, 어르신, 화장 물어봐야 돼.
옛날 똑똑하셨어요. 저희 어머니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공부 안 하고 할 때 여자들이 그럴 때 같이 서당을 다니셨대요. 저희 엄마가. 그래서 이제 제가 기억하는 저희 엄마는 호롱불 아래서 이제 책 있잖아요. 옛날, 그 옛날 책을, 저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가 아마 20대? 막 10대, 30대 초반? 매일 책을 읽으셨어요. 예, 예, 예. 예. <laughs> 그래 이제 동네에 또 이렇게 그때는 글을 모르는 분이 좀 많으시잖아요, 그죠? 동네에서 이제 편지 오고 이러면은 항상 저희 엄마께 가지고 와서 읽어달라고. <laughs> 제가 그런 것도 많이 봤습니다. 예, 저희 어머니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. 정말 어려운 환경에서 육남매를 정말 얼마나 잘 키우셨는지, 정말 왜 중간에 뭐 죽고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, 그죠? 예, 전부 다 잘 길러내가지고 다 다 잘 살아요. 네. 고맙습니다. 너무 고마워요. 예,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제 공연은 아쉽지 않죠? 좀 젊은 노래 한번 해볼까요?
예.
하이난 사랑이라고. 하이난 사랑이라고. 이 노래는 이제 제가 작년에 KBS 알죠? 빨리 자지 마라. KBS 1TV 그 장윤정이 나와서 노래가 좋아 하는 프로 있었잖아요. 그게 제가 나가서 1등 먹었어요. 이 노래로 1등 먹어가지고 이제 호진아 안마의자도 다가오고 했던 노래예요. 예, 하이난 사랑 한번 해볼게요. 네, 권성님 하이난 사랑. 네, 그거 그 밑에 거. 네, 그 노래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어르신들, 네, 늘 건강하시고요. 제가 이제 다음에 이제 올 때까지 꼭 요대로, 지금 요대로, 예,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올 때 기다리세요. <laughs> 네. 아이고, 오늘 생신 축하드립니다.
예, 노래 참 잘하죠, 그죠? 예, 상 받으신 거 대단히 잘하시는데, 다음 달에도 꼭 오신다고 약속을 했으니까, 예, 자, 다음 달에 꼭 오시고, 박수! 예! 이름이 최은성, 예, 최은성 가수님, 예. 자, 우리 덕주 어르신하고, 아까 고맙다 했는데 한번 안아줘야죠. 그래서 이제 일어서서, 예. 자, 사진 한번 찍고, 예. 자, 딱 갖고, 자, 안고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 네. 아, 네. 아이고, 덕주 어르신 부럽습니다. 네.